와, 오늘 학교 일찍 끝난 날이다. 너무 신나다. 경찰 아저씨가 저기 있네? 잠깐, 진정. 평소처럼 아무렇지 않게. 너 왜 쫄게 뭐 있어? 너 잘못한 거 없잖아. 잠깐 여기 쉬어가야지. 경찰 아저씨 갈 때까지.
여기가 이 집인.
안녕하세요.
고탱 금방 만나기로 했는데 왜 안 오지? 바로 앞일 텐데?
분명히 이 근처인데.
경찰.
아, 이 집인가? 아, 이 집인 거. 이 뒷골목이었나? 아, 학생. 이 편의점 어딘지 좀 알 수 있어요?
아, 길 찾으세요? 아, 길. 여기 편의점이, 아예 반대편이에요. 네.
여기가 저 반대편 맞아?
네. 네네. 여기, 이쪽 라인이 아닌데요. 아예 옆 라인인데, 옆 라인.
저쪽으로? 저쪽으로?
네네네네.
아, 고마워요. 내가 이쪽 길을 잘 몰라가지고.
네네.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왜 나한테 물어봐가지고. 겁먹었네. 고탱 왜 안 오는 거야?
태훈아, 나 지금 거의 다 왔어. 그 골목만 돌면 바로 네 보일 것 같아. 알았어. 경찰 아저씨네? 돌아가야겠다. 어디로 가지? 저기로 가야겠다. 아, 더워. 아. 저 경찰 왜 또 있지? 나 좀 저기 못 지날 것 같은데? 돌아가야겠다. 여기도 있어. 아, 돌아가야겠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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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경찰이다! 쟤!
학생! 왜 도망가요? 왜 도망가?
아, 무섭잖아요, 그냥!
잠깐만 멈춰보라니까! 학생! 잠깐만 멈춰!
아, 몰라, 따라오지 마요!
학생! 학생!
에? 왜요?
이거 놓고 와가지고.
아니, 정말 죄송해요. 제가요.
뭐가 죄송해요? 뭐가 죄송해요? 아니, 울지 마.
아니, 아이스크림 2개 있는 거 제가 하나만 먹으려고 했는데, 아니, 너무 맛있어가지고 제가 형 것도 먹었거든요. 정말 죄송해요.
아니요.
게임도 30분만 하라고 했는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제가 10분 더 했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정말 죄송해요.
고탱 어디 갔다 왔어?
어디 갔다고? 그냥 집에 있었지.
아, 그래? 아우, 더워 죽겠네. 늦게 나와가지고 한참 기다렸네.
경찰 아저씨다.
뭐 묻었나?
어우, 더워. 벌레 같은 거 여기 막 있나봐.
경찰 아저씨한테 가자.
어?
경찰 아저씨! 경찰 아저씨, 일로 와.
경찰 씨, 왜?
따라와, 따라와봐.
경찰 씨 왜?
경찰 아저씨, 얘가 제 핸드폰 훔쳐갔어요. 얘가 얘 핸드폰 도둑질쟁이에요.
내가? 에?
학생 도둑질하고 그러면 안 되지. 빨리 돌려줘.
어디?
여기 봐봐요.
어?
여기 제 핸드폰 돌려주면 좋을 텐데 안 돌려주는 나쁜.
어? 이게 왜 여기 있어?
학생 이거 핸드폰 학생 거 맞아?
제 거예요.
아니, 저 안 훔쳤어요.
학생 수갑 차야 되겠어.
꼬카코도 훔쳐가고 숙제도 다 훔쳐가고 훔쳐갔어요. 얘가 다.
근데 진짜로 핸드폰은 제가 안 넣어놨어요. 장난칠 것도 아니고. 진짜로 아닌데 내가.
이 친구 막 친구 거 훔치고 그러면 돼요, 안 돼요?
안 되죠. 당연히 안 되죠.
안 되죠.
근데 친구 거 훔치고 그런 친구보다는 거짓말하고 경찰 아저씨한테 속이고 친구 고자질하고 그런 친구가 정말 나쁜 친구예요.
네. 야, 고탱, 너가 핸드폰 넣어놓은 거지?
그런 친구가 경찰 아저씨한테 혼나야 되는데.
고탱, 너가 여기다 핸드폰 넣어놓고 지금 거짓말 치는 거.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엄마!
야, 고탱!
엄마!
야, 안녕하세요!
어? 100원이다. 내 건 줄 알았네.
오. 오.
뭐 물어볼 거 있니?
네.
왜, 뭐 어떤 거 어떤 거?
오. 총 있어요?
총은
수갑 사람한테 채워봤어요? 경찰 씨 힘 세요? 도둑 잡아봤어요, 도둑? 총 쏴봤어요, 그러면?
도둑은
그럼 배그 잘해요? 브롤도 잘해요? 경찰 영화 보면 무슨 기분 들어요? 귀신 안 무서워해요? 공부 잘했어요?
천천히 대답해줄게.
수학도 잘했어요? 체육을 제일 잘하셨나요? 중간고사 몇 점 받으셨어요?
어? 이게 뭐지? 언제 주웠던 뚜껑. 아이고. 이렇게 쓰레기를 버리는 사람들이 한국에 많기 때문에 이렇게 지구가 병드는 건데 쓰레기를 주워야겠다. 항상 그렇듯이 어제도 그랬듯이 그저께도 그랬듯이. 아, 쓰레기가 이렇게 많다니까 우리 동네. 자, 여러분 지금 건너시면 안 됩니다. 내가 바로 녹색 어린이회.
자, 모두 건너세요. 자, 아직 건널 사람이 없나?
마피아는 죽일 사람 선택하고 경찰은 의식하는 사람 지목하세요.
나 죽이면 안 돼!
아, 진짜 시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
와, 잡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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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니, 아저씨 뭐예요?
뭐야?
경찰 아저씨가 왜 여기 있어요?
아니 경찰은 일어나서 마피아 지목하라길래 나 여기 와서 마피아 지목했는데.
네?
얘다 얘.
나라고요?
얘 마피아다 얘 마피아.
아, 갑자기 저보고 마피아라고요?
해! 괜찮아. 내 생각에 이 사람이 마피아야!
아니야.
경찰이 아니라잖아!
아니야. 나 모자 안 보여. 나 경찰이야 경찰.
이거 경찰 모습 아니네, 다시 보니까.
야! 오빠 태훈이잖아!
아니야.
인간 비탄! 엄마가 말한 이놈 아저씨한테 왜 끌려가네 이거? 아, 야, 경찰서에서 보자.
이놈 아저씨한테 이거 혼나겠어.
연행되겠다. <laughs>
나 가냐? 같이 가자 친구야.
제가 가서 그러면 진술서 같이 쓸게요. 얘가 진짜 고얀 놈이에요, 고얀 놈. <laughs>